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국의 초, 중, 고등학교에서 발생한 3대 감염병 중 두 번째로 많이 발생하는 수두 강의를 맡은 건양대학 간호학과 정선영 교수입니다. 우리 어린이는 수두에 대한 호기심이 많으시다고요? 수두에 대해 궁금한 것들을 질문해 주시면 하나씩 대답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저는 인천 해든초등학교 4학년 손정민입니다. 엄마가 제가 아주 어릴 때 수두를 앓았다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수두의 별명이 작은 손님, 작은 마마라고 하는데 어떤 의미인가요?
옛날엔 지금은 사라진 천연두, 즉 두창을 큰 손님, 수두를 작은 손님이라고 불렀대요. 여기서 손님은 도둑을 반손님이라고 부르듯이 질병을 일부러 높여서 부르는 말입니다. 또 천연두를 큰 마마, 수두를 작은 마마로 부르기도 했는데요. 여기서 마마는 왕비마마 할 때 그 마마입니다.
그러면 수두 마마는 어떤 질병인가요?
수두는 전파력이 강해서 백신이 없던 예전에는 많은 아이들이 어릴 때 홍역과 함께 꼭 걸리는 질병 중 하나였어요. 요즘도 수두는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질병이랍니다.
선생님, 수두는 어릴 때 생긴다고 말씀하셨는데요. 초등학교 고학년이 돼서도 걸릴 수 있는 병인가요?
그럼요. 수두에 걸리는 주 나이대는 아직 초등학교에 입학하기 전이거나 초등학교 저학년 동생들이랍니다. 하지만 초등학교 고학년이나 중고등학교에 가서도 걸릴 수 있는 병이에요. 초, 중, 고등학교와 같이 학교에서 발생하는 감염병 2위가 바로 수두인데요. 2019년 한 해 동안 초등학생인 경우에는 18,000명이나 수두에 걸렸답니다.
아, 수두가 유행하는 계절이 따로 있나요?
수두는 1년 중 어느 때라도 유행할 수 있지만 여러분들이 학교에 다니는 학기 중, 즉 3월에서 6월, 10월에서 12월에 환자 수가 많이 늘어나는데요. 특히 학교나 학원은 많은 학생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수두가 퍼지기 쉬워요. 여기서 퀴즈 하나 낼게요. 수두의 별명은 무엇일까요?
작은 손님이요.
맞습니다. 앞에서 이미 설명해 드렸듯이 작은 손님이에요. 백신이 없던 옛날에 아픈 아이를 간호하던 부모님들이 손님처럼 왔다가 빨리 나가라고 해서 붙인 별명입니다.
수두의 증상은 무엇인가요?
수두는 감기 증상 비슷하게 가벼운 열부터 시작해요. 온몸의 피부에 붉은색 발진이 생기는데요. 그 부위가 무척 가렵습니다. 수두에 걸리면 붉은색 발진이 머리에서 처음 나타나고 이후에 몸통, 팔, 다리 이쪽 사지로 퍼져나갑니다. 특히 몸통 부위에 많이 나타나는데요. 수두로 인한 물집은 딱지가 생기기 전에 터지거나 고름이 찹니다. 여기서 퀴즈 하나 낼게요. 수두에 걸렸다가 치료되면 평생 수두와는 굿바이 하고 지낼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수두에 한 번 걸리면 다음에 다시 안 걸릴 것 같은데요?
맞아요. 수두가 다 치료되고 나면 면역력이 생겨 보통 평생 걸리지 않게 됩니다.
수두는 어떻게 옮기게 되나요?
수두에 걸린 친구의 기침이나 침을 통해서 수두는 가장 쉽게 옮겨져요. 수두에 걸린 친구의 몸을 만지거나 직접 접촉을 해도 수두에 옮길 수가 있습니다. 수두로 인한 물집을 통해서도 수두가 전파되니까요. 물집에 딱지가 생기면 그때부터는 수두가 옮기지 않아요. 여기서 퀴즈 하나 더 낼게요. 수두는 기침이나 침방울을 통해 옮길 수 있다고 방금 말했는데요. 그렇다면 수두 예방을 위한 호흡기 땡땡땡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어요. 이 땡땡땡 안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힌트를 드리면 두 글자가 될 수도 있고 영어로 하면 세 글자예요.
에티켓 아닌가요? 기침 예절이요.
둘 다 맞아요. 정답은 영어로 하면 에티켓, 우리나라 말로 하면 예절인데요. 호흡기 에티켓은 기침이나 재채기를 할 때 휴지로 입과 코를 가리는 겁니다. 그런데 만일 휴지가 없다면 그때는 손이 아니라 소매로 입과 코를 가립니다. 만일 손으로 입과 코를 가리면 기침이나 재채기 할 때 나오는 침방울이 이 손에 묻어서 교실 문손잡이, 엘리베이터 버튼 같이 친구들이 함께 만지는 곳을 같이 오염시킬 수가 있어요.
기침 예절을 잘 지키는 것이 매우 효과적인 수두 예방법이 될 수 있겠네요.
그럼요. 여러분이 대화하거나 말하거나 기침, 가래, 재채기 할 때 코나 입 주변에 있던 침방울이 튀어서 1에서 2m 이내에 있는 친구의 눈, 코, 입 이쪽으로 수두를 일으키는 바이러스가 옮겨질 수 있어요. 이런 침방울이 튀어서 친구에게 전파하는 것을 차단하기 위해서 기침 예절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코로나19처럼 수두도 백신을 통해 예방할 수 있나요?
예, 수두도 수두 백신 접종을 통해서 예방할 수 있어요.
손정민 어린이도 아주 어렸을 때 부모님께서 백신을 맞춰주셨을 거예요. 혹시라도 아주 어릴 때 백신을 맞지 않은 어린이라면 나중에 백신을 접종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손정민 어린이처럼 어린이에게는 4에서 8주 간격으로 2번, 2회 접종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여기서 퀴즈 하나 더 내볼게요. 수두 백신을 맞은 후에는 평생 수두에 걸리지 않을까요? 아니면 코로나19 백신 맞은 후에도 코로나19에 걸린 학생이 있듯이 수두 백신을 맞은 뒤에도 수두에 걸릴 수 있을까요?
수두 백신을 맞으면 평생 수두에 걸리지 않을 것 같은데요?
그건 아니에요. 수두 백신을 맞는다 하더라도 수두에 걸릴 수 있어요. 우리는 이를 돌파 감염이라고 하는데요. 이는 코로나19 백신을 맞은 후에도 코로나19에 걸린 사람이 적지 않은 것과 마찬가지예요. 수두 백신을 맞은 후에도 수두에 걸릴 수 있답니다. 그렇다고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어요.
수두 백신을 맞아도 수두에 걸릴 수 있다면 꼭 수두 백신을 맞을 필요가 있나요? 수두 백신을 맞으면 어떤 장점이 있나요?
수두 백신 접종 후에 수두에 걸렸다면 백신을 맞지 않은 친구보다 수두 증상이 훨씬 가볍다는 것이 첫 번째 장점이에요. 아예 열이 나지 않거나 열이 약간만 나고 두드러기 개수도 적습니다. 물집이 생기지 않거나 부스럼 딱지가 생기지 않는 사례도 많아요. 수두 백신을 맞지 않았거나 과거에 수두를 앓은 적이 없는 학생이 수두 환자인 친구나 가족과 접촉했다면 수두 감염률은 거의 90%에 달합니다. 여기서 퀴즈 하나 더 낼게요. 고양이나 개 이런 반려동물을 통해서도 수두가 옮겨질 수 있을까요?
옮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진 않습니다. 수두는 반려동물과 같이 동물이나 곤충을 통해서는 옮기지 않아요. 수두 바이러스는 사람에게만 유일하게 침입을 합니다.
만약 제가 수두에 걸렸다면 다른 친구들을 위해 학교에 가지 않는 것이 좋은가요?
그럼요. 손정민 어린이가 수두에 걸렸다면 서둘러 부모님께 말씀을 드려야 해요. 친구나 가족에게 옮길 위험이 있는 시기는 몸에 발진이 생기기 하루나 이틀 전부터 발진이 딱지로 변할 때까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수두를 친구에게 옮기지 않으려면 피부의 모든 물집에 딱지가 앉을 때까지는 등교하지 말아야 돼요.
선생님, 궁금한 게 생겼는데 수두와 비슷한 병도 있나요?
수두는 대상포진이라는 병과 매우 비슷하답니다. 둘 다 수두 대상포진 바이러스가 원인이기 때문이죠. 수두에 걸릴 때 딱지가 생기고 두드러기가 생기는 증상이 대상포진에도 똑같이 나타난답니다.
작은 손님이라는 별명을 가진 수두, 오늘 수두 예방 교육 영상 즐겁게 시청하셨나요? 감염병 예방 교육 시간을 통해 어린이 여러분들이 수두에 대해 정확히 알고 예방법에 대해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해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